김태연이 마침내 한국 전통 음악 무대에 등장하여 혁명을 일으켰다. 부안에서 펼쳐진 그녀의 전통과 현대의 미친 조합은 한국 전통 음악계에 공식적으로 혁명을 일으키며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2025년 늦가을의 정취가 무르익던 어느 저녁, 전라북도 부안의 고즈넉한 골목길은 일찍이 경험하지 못했던 생경하면서도 벅찬 떨림에 휩싸였습니다. 이 조용하고 평화로운 시골 마을의 풍경 속에서 사람들의 발걸음은 일제히 부안 예술회관을 향하고 있었으며, 이는 단순한 공연 관람을 넘어 한국 전통 음악의 새로운 역사를 목격하려는 간절한 열망의 행렬처럼 보였습니다. 바람 소리가 자동차 경적보다 더 익숙했던 이 공간에 이날만큼은 수많은 인파가 빚어내는 희미한 웅성거림과 기대감이 가득 찬 정적이 묘한 긴장감을 자아냈습니다. 부안이 낳은 대중음악의 보석 김태연을 필두로 국악계의 정통성과 대중음악의 혁신이 교차하는 지점에서 태동한 이번 국악 콘서트 락락락은 그 이름이 암시하듯 음악, 악을 통해 기쁨, 악을 나누고 마침내 전통을 완성, 락, 하는 운명적인 만남의 장이었으며, 이 역사적인 무대는 한국 전통 음악의 고착화된 틀을 깨고 그 영역을 무한히 확장하는 공식적인 혁명의 서막을 알리는 강력한 선언이었습니다. 이번 공연이 내포하는 철학적 깊이는 단순한 음악회를 넘어선 하나의 문화적 선언이었습니다. 락락락이라는 명칭 아래에는 전통이 결코 박제된 과거의 유산이 아니며 끊임없이 현재의 감성과 호흡하며 스스로를 갱신할 수 있는 살아있는 예술임을 증명하겠다는 강력한 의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이는 국악이 지루하거나 낡았다는 일반적인 고정관념의 정면으로 도전하는 동시에 국악을 일상 속으로 자연스럽게 스며들게 하려는 예술가들의 치열한 고민과 헌신을 반영하는 것이었습니다. 무대를 이끈 전북 도립국악원 관현악단과 임상규 지휘자는 오랜 시간 동안 국악의 대중화라는 쉽지 않은 길을 묵묵히 걸어온 주역들이었으며, 그들은 오늘 무대에서 익숙한 전통의 재현을 넘어 국악은 과연 어디까지 확장될 수 있는가라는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그 답을 사운드를 통해 제시하려 했습니다. 임 지휘자는 리허설을 마친 후 고요하지만 단호한 어조로 우리는 단지 국악을 연주하는 것이 아니라 국악으로 이야기하고 소통하고 싶습니다. 라고 언급했는데, 이 한마디는 곧 이날 공연의 모든 방향을 관통하는 명확한 철학이 되었으며, 국악이 소리 이전의 언어이자 선율 이전의 감정이라는 깨달음을 청중에게 전달하는 핵심 열쇠였습니다. 공연의 무대는 전통의 깊이를 증명하는 동시에 대중과의 새로운 접점을 모색하는 두 가지 축으로 전개되며 전통 음악의 무한한 가능성을 섬세하게 조명했습니다. 특히 이경섭 작곡의 해금 협주곡 Abstraction은 국악이 얼마나 심오하고 추상적인 감정을 담아낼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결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조진영 지휘자의 절제된 손끝에서 빚어진 해금의 맑고 섬세한 음색은 제목처럼 형태 없는 감정의 윤곽을 그려나갔으며, 관객의 내면 가장 깊은 곳을 조용히 침투하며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감정의 결을 하나하나 건드렸습니다. 물 위에 떨어진 빗방울처럼 잔잔하게 시작된 선율은 점차 거대한 감정의 강으로 확장되었고, 해금은 단순한 악기를 넘어 인간 심장의 진동을 대변하는 목소리가 되었습니다. 낮은 음에서는 말하지 못했던 슬픔의 그림자가, 떨리는 고음에서는 지나온 세월의 회한과 간절함이 묻어났으며, 이 감정의 곡선은 마치 추상화가가 붓을 놀리듯 예측할 수 없는 방향으로 흘러가 청중을 깊은 사색의 공간으로 이끌었습니다. 이 무대는 관객에게 음악을 분석하려 하지 말고 오직 느끼는 것에 집중하게 만들었으며, 멜로디의 기승전결 없이도 마음의 문이 열릴 수 있음을 증명하며 국악이 가진 본연의 힘, 즉 침묵보다 더 큰 울림의 언어임을 강렬하게 각인시켰습니다. 전통의 무게를 짊어지면서도 대중의 정서를 포용하는 포용력 또한 이번 무대의 혁신을 뒷받침하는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백대웅 작곡의 남도 아리랑은 공연의 단순한 시작을 알리는 곡이 아니었으며, 진도 아리랑의 서정성과 밀양 아리랑의 활기가 절묘하게 어우러진 선율 속에서 남도의 바람과 혼이 지나가는 듯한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는 세월을 견디며 전해 내려온 사람들의 땀과 눈물, 그리고 잊히지 않는 노래를 고스란히 담아내며 한국 음악 수백 년의 역사를 응축한 경건한 순간이었으며, 관객들에게는 단순한 감상을 넘어 하나의 살아있는 역사적 감정을 공유하는 경험을 선사했습니다. 더 나아가 국악의 외연을 전례 없이 확장한 무대는 국경과 장르를 초월한 협업으로 구현되었습니다. 홍정희가 몽골의 전통 선율에서 영감을 받아 작곡한 바람의 노래는 양금과 몽골의 전통 악기 마두후르의 만남을 통해 문화와 언어가 다른 두 악기가 서로를 밀어내지 않고 끌어안으며 새로운 언어를 창조하는 놀라운 순간을 연출했습니다. 양금의 맑고 투명한 음색이 초원의 실루엣처럼 자유로움을 상징했다면, 마두후르의 깊고 낯선 울림은 대지를 울리는 묵직한 북소리 같았고, 이질적인 두 소리가 한국적 감성 안에서 하나의 대화로 승화될 때 관객들은 통역이나 자막 없이도 음악이 얼마나 쉽게 국경을 넘고 마음과 마음을 연결할 수 있는지를 온몸으로 체감했습니다. 또한 이용탁 편곡으로 새롭게 태어난 동요 메들리는 국악이 가장 따뜻하고 일상적인 언어가 될 수 있음을 입증하는 감동적인 무대였습니다. 반달, 섬집아기, 산토끼처럼 누구나 가슴속에 간직하고 있을 법한 익숙한 멜로디들이 해금의 맑은 선율, 장구의 경쾌한 리듬, 대금의 부드러운 숨결을 입자 단순한 동요는 시간을 거슬러 관객들의 오래된 기억 속 풍경을 깨워내는 마법 같은 힘을 발휘했습니다. 아이들에게는 생전 처음 듣는 신선한 방식의 음악적 경험을, 어른들에게는 유년 시절의 따스한 추억과 지워졌던 시간을 다시 만나는 감동을 선사했으며, 공연장은 세대와 나이를 잊은 하나의 큰 놀이터가 되어 음악을 통한 웃음과 손뼉, 그리고 어깨를 들썩이는 리듬으로 가득 찼습니다. 이 무대는 국악을 통해 동요를 재해석한 기술적 시도를 넘어 사람과 사람 사이의 감정적인 연결고리를 복원하고 국악이 일상의 감정과 얼마나 가까이 있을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교훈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 모든 혁신의 중심에 서 있었던 부안의 목소리, 김태연의 등장으로 공연은 대중음악과 전통음악의 경계를 완전히 허무는 클라이맥스를 맞이했습니다. 무대 위에 홀로 선 그녀는 트로트 가수라는 타이틀을 넘어 세대와 감성을 잇는 다리로서 존재했으며 국악이라는 고전적인 언어 위에 현대적인 감성의 옷을 입히는 가교 역할을 완벽하게 수행했습니다. 그녀가 가장 깊이 존경하는 스승에게 바치는 진심의 노래였던 첫 곡 가시별은 화려한 기교를 배제하고 오직 담백한 목소리만으로 청중의 가슴 깊은 곳을 파고들었으며 노래의 끝자락에서 감정은 절정을 이루어 하나의 깊은 헌사가 되었습니다. 이어진 만리향은 익숙함 속에 새로운 생명력을 불어넣는 무대였으며 이날만큼은 오케스트라의 웅장한 품에 안겨 양금, 대금, 해금 등의 전통 악기들이 그녀의 목소리와 함께 숨을 쉬는 가운데 곡 전체가 한편의 숭고한 서사시처럼 흐르며 청중을 고요한 정서의 강으로 이끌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감동의 폭발은 마지막 곡 카네이션의 노래에서 피어났습니다. 이 노래는 어머니께 바칩니다 라는 짧은 한마디에는 수천 마디의 사랑과 그리움이 응축되어 있었으며 양금의 섬세한 선율이 조용히 바닥을 깔고 그 위를 김태연의 목소리가 한 걸음씩 내디딜 때 그 고운 실 같은 멜로디는 듣는 이의 마음을 천천히 감싸 안아 하나의 커다란 포옹이 되었습니다. 노래가 끝나기도 전에 이미 많은 관객들의 눈시울은 붉게 물들었으며 곡이 마무리되자 공연장은 공허함이 아닌 충만함이 가득 찬 깊은 정적에 잠겼습니다. 그 누구도 먼저 박수를 치지 못할 정도로 감정은 아직 그 자리에 머물러 있었고 마침내 터져나온 기립 박수는 단순한 환호가 아니라 공감과 감사, 그리고 음악이 인간의 삶과 감정을 어떻게 움직일 수 있는지에 대한 경외가 담긴 깊은 존중의 표현이었습니다. 이날 김태연은 단순한 피날레 가수가 아니라 음악으로 삶을 노래하고 그 감정을 국악이라는 언어로 세대를 넘어 관객 모두의 마음에 닿게 한 혁명의 완성자였습니다. 그녀는 국악과 트로트, 전통과 현대, 개인과 대중이라는 모든 경계를 허물며 부안의 밤을 가장 아름답고 강렬하게 완성시켰습니다. 믿기지 않는 사실은 이토록 풍성하고도 깊은 울림을 선사한 역사적인 무대의 입장료가 단돈 5,000원이었다는 점입니다. 이는 한 끼 식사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수백 년의 역사와 혼이 담긴 전통 예술을 직접 마주할 수 있는 예술이 특권이 아닌 일상이 되어야 한다는 철학이 비로소 실현된 기적과 같은 선택이었습니다. 이 5,000원의 티켓은 단순한 문화 소비를 넘어 한 사람의 감정과 감각을 여는 경험의 문턱을 한없이 낮추었으며 국악이라는 전통 예술이 대중과의 접점을 확대하고 미래를 열어가는 통로이자 가장 강력한 열쇠가 되었음을 의미했습니다. 관객들은 화려한 조명이나 대중 스타 없이도 전통 악기 하나만으로 얼마나 강렬한 감동을 받을 수 있는지를 스스로 증명했으며 무대를 마친 후 그들의 눈빛에는 놀라움과 함께 전통의 소리에 대한 잔잔한 존경이 스며 있었습니다.
공연이 막을 내린 후 임상규 지휘자는 음악은 누가 듣느냐보다 어떻게 들리느냐가 중요하죠 라고 짧게 소회를 밝혔습니다. 이 말처럼 이날 부안에서 울려 퍼진 국악은 보는 공연이 아니라 함께 느끼는 공감이었으며 전통이라는 무거운 옷을 입고 있지만 더 이상 과거에 머무르지 않고 현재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과 깊숙이 교차하며 가슴 깊은 곳에 감정을 흔드는 유연함과 따뜻함을 보여주었습니다. 부안에서의 이 하루는 단순히 국악을 관람하는 시간을 넘어 국악이라는 예술이 얼마나 유연하게 시대와 호흡할 수 있는지를 증명한 살아있는 현장이었고, 무엇보다도 국악이 더 이상 일부의 것이 아닌 모두의 것이 될 수 있다는 강력한 선언이었습니다. 이날 무대 위에서 흘러나온 소리는 악보 너머의 감정을 전달하며 세대와 언어, 국경과 장르의 벽을 허물었고 아이들의 천진난만한 눈빛과 어르신의 깊은 미소, 그리고 연주자들의 떨리는 손끝이 만나 만들어낸 그 풍경은 단순한 공연이라는 단어로는 결코 담아낼 수 없는 시대적 의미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전통은 오래된 것이 아니라 오래 사랑받을 가치가 있는 것임을 증명한 이 무대는 전통이 박제된 과거가 아니라 오늘의 숨결과 내일의 감정을 담아낼 그릇이며 국악이 기록물이 아닌 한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감정에 진동하며 맞춰가는 살아있는 소리의 언어임을 놀랍도록 섬세하고도 강렬하게 다시금 일깨웠습니다. 부안에서 시작된 이 울림은 쉽게 사라지지 않을 것이며 이제 다른 도시와 다른 세대로 조용하면서도 힘차게 번져나갈 한국 전통 음악혁명의 아름다운 시작이었습니다. 제시된 기사는 부안에서 열린 국악 콘서트 락락, 아까 공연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공연은 전북국악원 연주자들과 트로트 가수 김태연을 비롯한 다양한 아티스트들이 참여하여 전통과 혁신, 국악과 대중음악의 경계를 허무는 시도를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남도 아리랑, 해금 협주곡 Abstraction, 동요 메들리, 몽골의 마두후르와의 협연 등 파격적인 구성과 단돈 5,000원의 입장료를 통해 별표 별표 예술의 일상화 별표 별표라는 철학을 실현했음을 강조하며 국악이 더 이상 과거에 머무르지 않고 시대와 호흡하는 살아있는 언어임을 증명했다고 극찬합니다. 이 내용을 바탕으로 기사의 후속 부분을 한국어로 길게 추가 작성하겠습니다. 부안에서 시작된 별표 별표 국악 콘서트 락락, 아각, 별표 별표의 파동은 단순히 지역 예술 공연의 성공을 넘어 별표 별표 전통 예술의 지속 가능한 미래 모델 별표 별표를 제시했다는 점에서 문화사적 의미가 깊습니다. 특히 별표 별표 트로트 스타 김태연, 별표 별표의 합류와 별표 별표 다양한 장르와 국경을 초월한 협연 별표 별표는 국악이 별표 별표 고립된 유물 별표 별표이 아닌 별표 별표 경계를 허무는 통합자 별표 별표로 거듭날 수 있음을 입증한 결정적 장면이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실험적 무대가 한국 문화계에 던지는 장기적인 시사점을 분석해야 합니다.
국악의 유연성과 확장성이 만든 새로운 교육적 가치. 락락 콘서트가 보여준 가장 중요한 가치는 별표 별표 국악이 가진 무한한 유연성 별표 별표입니다. 지루하고 어렵다는 고정관념을 깬 이 무대는 다음과 같은 새로운 교육적 가치를 창출했습니다. 전통에 대한 청소년의 새로운 접근, 동요 메들리, 몽골 마두후르와의 협연 등은 청소년 세대에게 국악을 재미있고 낯설지 않은 음악으로 인식하게 하는 강력한 매개체였습니다. 아이들이 흥겹게 리듬을 타고 어깨를 들썩이는 모습은 국악 교육이 별표 별표 강압적인 주입식 학습이 아닌 자발적인 감각적 경험 별표 별표로 전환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미래 세대에게 한국 전통 음악을 전승하는 데 있어 가장 현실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융합과 창의성의 현장 교류, 해금과 마두후르, 국악 오케스트라와 트로트 보컬의 만남은 별표 별표 이질적인 것들이 만나 새로운 아름다움을 창조하는 융합적 사고 별표 별표를 관객들에게 현장 교육했습니다. 관객들은 바람의 노래를 들으며 문화와 국경을 초월한 소통의 방식을 체감했습니다. 이는 미래 사회가 요구하는 별표 별표 창의적 문제 해결 능력 별표 별표 이 단순한 이론이 아닌 예술적 경험을 통해 길러질 수 있음을 증명합니다. 5,000원의 기적, 문화 민주주의의 실현. 단돈 5,000원의 입장료 정책은 별표 별표 예술이 특권이 아닌 일상이 되어야 한다 별표 별표는 문화 철학을 실질적으로 구현했습니다. 진정한 접근성의 확보, 낮은 가격은 경제적 장벽을 허물어 평소 국악 공연을 접하기 어려웠던 지역 주민, 청소년, 노년층 등 모든 계층이 부담 없이 문화 예술을 향유할 수 있게 했습니다. 이는 별표 별표 문화 민주주의 별표 별표를 실현하는 가장 직접적인 방법이며 예술이 사회적 계층을 막론하고 별표 별표 모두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 보편적 가치 별표 별표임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가치의 재발견 교류. 관객들은 5,000원을 내고 관람했음에도 불구하고 무대가 선사한 수백억 원 규모의 감동과 울림을 경험했습니다. 이는 별표 별표 예술의 진정한 가치는 가격표에 매겨지는 것이 아니라 관객의 마음속 울림에 있다. 별표 별표는 역설적인 교육을 스스로 깨닫게 했습니다. 이로 인해 관객들은 국악이라는 전통 예술에 대해 단순한 소비자가 아닌 별표 별표 가치를 공유하는 지지자 별표 별표로서의 애정과 존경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지역 문화 재생의 새로운 동력. 락락 콘서트는 별표 별표 지역 문화 재생 별표 별표의 성공적인 모델을 제시합니다. 부안에서 나고 자란 김태연이라는 스타를 중심으로 전통예술기관이 결합하는 방식은 지역 자원을 활용해 전국적 관심을 이끌어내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었습니다. 김태연이 무대 위에서 별표 별표 전통은 오래된 것이 아니라 오래 사랑받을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별표 별표라고 말한 것처럼 이 콘서트는 국악이 별표 별표 지역의 유산 별표 별표를 넘어 별표 별표 지역을 대표하는 현대적 브랜드 별표 별표로 자리매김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앞으로 다른 지역들 역시 이 모델을 참고하여 지역 고유의 예술적 자원과 대중적 스타를 결합한 별표 별표 전통 예술 재생 프로젝트 별표 별표를 추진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부안의 밤에 울려 퍼진 국악의 소리는 단지 찰나의 연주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전통이 시대와 호흡하며 영원히 살아남을 수 있는 방식을 보여준 별표 별표 아름다운 시작 별표 별표이었으며 별표 별표 대한민국 문화예술의 다음 100년을 여는 조용한 선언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트로트 음악과 뉴스 368의 리포터입니다. 오늘은 2025년 11월 부안에서 펼쳐진 별표 별표 국악 콘서트 락락락 별표 별표 이 단순한 공연을 넘어 별표 별표 전통과 현대 그리고 세계의 음악이 교차하는 운명적인 만남 별표 별표이었음을 더욱 깊이 있게 조명하겠습니다. 부안이 낳은 아티스트 김태연 씨를 중심으로 이 무대가 국악의 대중화와 문화적 융합에 어떤 결정적인 순간을 남겼는지 분석해 보겠습니다. 딴딴딴 락락락 국악의 경계를 허무는 혁신적인 선언. 부안예술회관에서 열린 국악 콘서트 락락락은 별표 별표 낯설게 느껴질 수 있는 국악을 새롭게 조명하고 그것을 일상 속으로 스며들게 하겠다는 의지 별표 별표가 담긴 선언이었습니다. 이 무대는 국악계의 실력파 연주자들과 대중음악 아티스트들이 한자리에 모여 별표 별표 국악은 과연 어디까지 확장될 수 있는가? 별표 별표라는 질문에 답을 찾는 실험의 장이었습니다. 전통을 새롭게 그려나가는 예술가들, 전북 도립국악원 국악관현악단은 익숙한 곡을 재현하는 데 그치지 않고 실험적이지만 깊이를 잃지 않은 사운드로 국악의 무한한 가능성을 증명하려 했습니다. 임상규 지휘자는 별표 별표 우리는 단지 국악을 연주하는 것이 아닙니다. 국악으로 이야기하고 국악으로 소통하고 싶습니다. 별표 별표라고 말하며 국악이 소리 이전의 언어이자 선율 이전의 감정이라는 철학을 음으로 승화시켰습니다. 장르와 국경을 초월한 협업, 해금, 양금, 대금 등 전통 악기를 넘어 몽골의 마두금과 대중음악의 트로트까지 장르와 국경을 초월한 협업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는 각기 다른 배경을 가진 아티스트들이 별표 별표 국악이 새롭게 숨쉬는 살아있는 증거 별표 별표가 된다는 하나의 목적을 공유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대한민국 한국인의 정서를 담은 울림, 감동의 서막. 공연의 시작을 알린 별표 별표 백대웅 작곡의 남도 아리랑 별표 별표는 단순한 오프닝 곡이 아니었습니다. 진도 아리랑의 서정성과 밀양 아리랑의 활기가 절묘하게 어우러진 선율은 하나의 멜로디 속에 두 지역의 삶과 혼을 녹여냈습니다. 시간을 응축한 감정. 이 곡은 단순한 과거 재현을 넘어 세월을 견디며 전해 내려온 사람들의 땀과 눈물, 그리고 잊히지 않는 노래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남도의 정서가 공연장 전체에 퍼질 무렵 음악은 하나의 이야기, 하나의 풍경, 그리고 하나의 살아있는 감정으로 변해갔습니다. 해금이 가진 역설적 아름다움, 이경섭 작곡의 별표 별표 해금 협주곡 Abstraction, Abstraction, 별표 별표은 제목처럼 형태 없는 감정의 윤곽을 그려갔습니다.
해금의 맑고 섬세한 음색은 조진용 지휘자의 손끝에서 더욱 절제되고 정교하게 빚어졌으며 낮은 음에서는 슬픔이, 떨리는 진동에서는 해안이 묻어났습니다. 관객들은 곡을 이해하려 하기보다 그냥 느끼는 것에 집중했고 해금이 인간의 심장을 대변하는 목소리가 될 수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소녀 동요 메들리, 세대와 일상의 감정을 연결하라. 이용탁 편곡으로 새롭게 태어난 동요 메들리는 무거웠던 감정의 결을 풀어주고 공연장에 따스한 공기를 불어넣었습니다. 반달, 섬집아기, 산토끼 등 익숙한 멜로디가 전통 악기의 숨결을 입자 단순한 동요는 시간의 문을 열고 들어온 듯 관객들의 기억 속 오래된 풍경을 깨워냈습니다. 나이와 세대를 잊은 놀이터, 아이들은 새로운 방식의 동요에 눈을 반짝였고 어른들은 곡조 속에서 지워졌던 시간을 다시 만났습니다. 공연장은 나이와 세대를 잊은 하나의 큰 놀이터가 되었으며 이는 국악이 일상의 감정과 얼마나 가까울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결정적인 장면이었습니다. 아시아와 오스트랄리아 대륙이 보이는 지구본 국경을 초월한 대화, 바람의 노래. 몽골의 전통 선율에서 영감을 받아 홍정희가 작곡한 별표 별표 바람의 노래 별표 별표는 국경을 초월한 대화로 승화되었습니다. 몽골 마두금과 한국 양금의 만남, 양금의 투명한 음색은 하늘을 닮았고 마두금의 깊고 낯선 울림은 땅을 닮았습니다. 전혀 다른 두 악기가 서로를 밀어내기보다 끌어안으며 마침내 한국 안에서 언어를 만들고 감정을 주고받는 그 순간 음악은 단순한 협연을 넘어 대화가 되었습니다. 순수한 존중의 박수, 이 무대에는 통역도 자막도 필요 없었습니다. 문화와 전통이 달라도 음악이라는 매개 속에서 공감은 낯설지 않았으며 곡이 끝났을 때 터져나온 박수는 다른 문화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음악이 만들어낸 순수한 존중의 박수였습니다. 반짝이는 별 김태현의 피날레, 국악과 트로트, 경계를 허물다. 어두운 무대 위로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며 등장한 김태현 씨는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감성 그 자체로 존재했습니다.